커피 추천, 향과 맛, 가성비 높은 추천 홈카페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곰곰 아메리카노 헤이즐넛을 발견하고 바로 가져와 봤음. 백 개입 대용량이라 가성비는 말할 것도 없지. 개봉하자마자 은은한 헤이즐넛 향이 퍼져서 기분이 좋아지더라고. 물보다 우유에 타면 진짜 라떼 같은 맛으로 변신하니 꼭 시도해봐. 쓴맛 없이 부드러운 풍미가 특징이라 질리지 않고 매일 마실 수 있어. 간편하게 타서 즐길 수 있어서 출근길이나 집에서 간식처럼 딱 좋더라고. 너무 마음에 드니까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G7 블랙커피가 그렇게 유명하다고 해서 바로 가져와 봤음. 베트남 커피의 진한 향과 맛이 일품이라니 기대되더라고. 한 봉지에 이 그램씩 포장되어 있어서 언제 어디서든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점이 정말 마음에 들어. 뜨거운 물만 있으면 바로 한 잔 완성. 특히 진한 블랙커피를 좋아하는 나에게는 딱 맞는 맛이야. 일반 믹스커피보다 훨씬 깊고 풍부한 향이 느껴져서 매일 아침 이걸로 시작하고 있어. 가성비도 좋고 유통기한도 넉넉해서 쟁여두기에도 부담 없어. 너무 만족스러워서 주변에도 추천 중인데 이젠 다른 커피는 생각하기 어려울 것 같아. 여러분도 꼭 한번 경험해보세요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 이걸 나만 모르고 있었네. 프렌치카페 카페믹스 마일드가 정말 대박이란 소문을 듣고 바로 가져와 봤음. 패키지부터 깔끔하고 세련된 느낌으로 첫인상이 좋더라고. 스틱마다 소비기한이 적혀 있어서 신경 써준 게 느껴졌어. 뜨거운 물을 부었더니 고소한 향이 확 퍼지면서 첫 모금은 부드러운 크림 같은 느낌이었지. 설탕 조절도 가능해서 취향에 맞게 즐길 수 있는 점이 좋은 것 같아. 부담 없는 맛이라 아침 한 잔으로 시작하기 딱 좋고 동료들과 나누기에도 완전 추천해. 믹스커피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한 제품이라 생각해. 마음에 드니깐 별 다섯 개.